하루도 울지 말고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있어 그대 나의 친구야 Do know how can get a 关。 바스텝이에 오른발부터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 하고 앞에 포드예요 자, 오른발을 아우, 아우, 뒤에 백에서 같이 놓으시면 됩니다. 자, 슛션 한브포인 할게요. 시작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, 시, 세븐, 네. 션 투할게요. 네. 자, 시작. 크로스, 사이드, 비하인드, 럭포, 럭, 딘, 제어 자, 여기에 포인트죠. 크로스 하실 때, 자, 크로스, 발 크로스, 손 크로스. 크로스에서, 사이드에서 붙이고, 그 다음에 다시, 이로 비하인드 할때 돌아서, 밑에서, 자, 손을 모아서 그대로 올려주세요. 하면서 놓으시면 됩니다. 다시. 자, 크로스부터 시작 원, 투, 쓰리, 포 그대로 올려주세요, 그대로 그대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살짝만 발꿈치 굽혀주시면 돼요 다시 시작 원, 투, 쓰리, 포그 다음에 럭킹체어할때 우산을 폈다, 접었다, 폈다, 접었다 연결해볼게요, 섹션 투 시작 원, 투, 쓰리, 포드락 2분의 1 걸어서 앞으로 셔플 앞으로 셔플 그 다음에 앞에 놓고 앞에 놓고 테코스트 테코스트 자 앞에 보시고 섹션 3 시작 1 쓰리, 4 다시